안녕하세요, 유정군입니다. 미국의 관세 영향 때문인지는 몰라도 전세계 엑스박스 콘솔 및 액세서리의 가격들이 모두 인상되었습니다. 이 악재를 엠에스가 어떻게 뚫고 나갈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이런 상황 속에서도 다양한 게임들이 이천이십오 년 오월 첫째 주 한국어 지원으로 발매되었는데요. 어떤 게임들이 있는지 간단하게 소개해드립니다. 바로 가시죠. 유정군의 게임 이야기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The Morphs are still there too.
플래시백 투는 뉴 도쿄, 뉴 워싱턴, 정글 등 다양한 공간을 배경으로 펼쳐지는 생동감 넘치는 공상과학 사이버펑크 액션 어드벤처입니다.
And if I want to remember and to get out of here, I have no choice
인류의 운명이 경각에 달린 사이버펑크 세계관에서 쉴 새 없이 몰아치는 액션에 빠져볼 수 있는 게임으로 모프가 태양계의 모든 문명을 노예로 만들기 위해 총공세를 준비하는 중 이들에 맞서 싸워야 하는 게임입니다.
but to fight them.
이천이십사 년 유월 발매된 게임인데요. 최근 한국어 지원이 확인되었습니다. 오만 사백 원입니다. 프래그펑크는 오 대오 히어로 슈팅 게임으로 shard 카드를 통해 전투의 규칙을 깨고 매 라운드마다 색다른 경험을 제공하는 게임이죠. 열세 명의 다양한 랜서가 각각 독특한 스킬과 개성 그리고 유쾌한 대사를 가지고 있어서 여러분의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고요. 로켓 발사기로 적을 처치하고 함정을 설치하면서 투명 상태에서 습격하거나 드론 탱크를 조종하는 등 다양한 액션을 경험할 수 있죠. 사월 이십구일 발매, 한국어 자막 지원, 기본 무료 게임입니다. 인류의 폐허와 넘버스시 사이에 서있는 종탑은 희망과 안전을 상징하는 등대인데요. 그리고 탑의 벽 바로 바깥에는 괴물들이 숨어있죠. 타워본은 이런 배경 속에서 혼자 또는 최대 네 명이 함께 모여서 전투를 진행할 수 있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던전 앤 드래곤, 던전 앤 파이터를 생각한다면 쉽게 이해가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프라인 및 온라인을 통해 다양한 방법으로 게임을 즐길 수 있고요. 사월 삼십일 게임 미리 보기로 발매되었으며 한국어 자막이 지원되고 현재는 게임 패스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야옹 순간 덕후와 운동선수 축하하기는 고양이들과 친구들이 모여서 스포츠 업적과 팬덤의 즐거움을 기념하는 두 개의 활기찬 장면 속에서 다양한 고양이를 찾아야 하는 숨은 그림 찾기 퍼즐 게임입니다. 살아 숨쉬는 일러스트 속에서 사랑스러운 캐릭터를 만나볼 수 있고요. 아름다운 일러스트를 탐험하면서 축제의 분위기 또한 느낄 수 있죠. 집에서 아이들과 함께 즐기기에 좋은 게임입니다. 사월 삼십일 발매, 한국어 자막 지원 삼천사십 원입니다. 섬도시 스토리는 나만의 독창성 넘치는 도시를 건설하고 관리하는 도시건설 시뮬레이션이죠. 개척이 시작된 섬의 첫 번째 주민으로 시작하고 집 주변에 다양한 시설도 짓고 살고 싶은 도시로 만들기 위해 노력해야 하는 게임입니다. 오월 일일 발매, 한국어 자막 지원 만 칠천사백 원입니다.
챔피언 복싱 스토리는 최강 복서를 육성하는 체육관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이죠. 트레이너와 장비를 모아서 세계 챔피언을 키워내보시기 바랍니다. 오월 일일 발매, 한국어 자막 지원 만 칠천사백 원입니다. 피라미드 스토리는 거대 피라미드를 만들어서 시 공간을 넘는 문명을 세우는 건설 시뮬레이션입니다. 채굴한 돌로 시설을 지어서 역사의 길이 남을 피라미드를 만듦과 동시에 관광객을 유치해서 매출을 올릴 수도 있습니다. 오월 일일 발매, 한국어 자막 지원 만 칠천사백 원입니다. 핏덩이 맷돌은 피와 살이 뒤엉킨 미래 전장에서 반란군을 이끌고 무작위로 생성된 스테이지에서 수많은 돌연변이와 기계 군단에 맞서 싸우며 탈출해야 하는 쓰리디 액션 게임이죠. 자원을 수집하고 동료를 모집하면서 금지된 기술을 연구하면서 치열한 전투에서 살아남기 위해 모든 것을 걸어야 합니다. 오월 일일 발매, 한국어 자막 지원 삼만 칠천구백 원입니다. 스펠캐스터 유니버시티는 스펠캐스퍼 대학교에서 마법대학의 학장 역할을 맡음과 동시에 학교를 관리해야 하는 전략 시뮬레이션이죠. 학교를 짓고 예산을 관리하고 교사를 모집해야 하고요. 독창적인 마법 덱 메커니즘을 활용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나만의 대학을 건설할 수 있습니다. 오월 이일 발매, 한국어 자막 지원 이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헬릭스 점프는 높은 색상의 나선형 플랫폼에서 벽돌처럼 추락하는 공을 최대한 부딪히지 않고 끝까지 내려보내야 하는 액션 게임이죠. 혼자 또는 최대 네 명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멀티플레이 모드는 물론 다양한 게임 모드가 있어서 다양한 방법으로 플레이 또한 가능합니다. 오월 이일 발매, 한국어 자막 지원 육천삼백 원입니다. 페글린은 파친코 로그라이크 게임인데요. 특별한 오브를 모으고 페글을 터뜨려서 데미지를 딜하면서 적을 쓰러뜨리는 게임으로 게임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특별한 유물들을 모으고 매번 색다른 게임을 즐길 수 있는 것이 특징이죠. 오월 이일 발매, 한국어 자막 지원 삼만 천구백 원입니다. 배틀마이너 자이언츠는 voxel open world 세상 속에서 동맹을 맺고 거대한 적과 싸우고 광활한 블럭 풍경에 숨겨진 고대의 비밀을 밝혀내는 컬트 판타지 쓰리디 어드벤처 게임이죠. 위험과 발견으로 가득 찬 세계를 만들고 건설하고 탐험하면서 기술과 전략을 잘 조합해 생존해야 하는 게임입니다. 오월 이일 발매, 한국어 자막 지원 육천삼백 원입니다. 오월 첫 번째 주 마지막 엑스박스 한국어 지원 발매 게임은 틀린 그림 찾기 퍼즐 게임 스팟 챌린지 Vol 사입니다. 벌써 네 번째 시리즈가 발매되었는데요. 두 이미지를 비교하고 차이점을 확인 및 삼십오 개 레벨에 걸쳐서 이백사십오 개 이상의 틀린 부분을 찾아야 하죠. 가족이 함께 즐기기에 좋은 게임입니다. 오월 이일 발매, 한국어 자막 지원 오천 원입니다.
오월 첫 번째 주에는 이렇게 크지는 않지만 소소한 열세 개의 다양한 장르 게임들이 한국어 지원으로 발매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타워본은 던전 앤 드래곤과 던전 앤 파이터가 생각나서 기대 이상으로 재미있었는데요. 집에서 아이들과 함께 즐기기에도 좋은 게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은 어떤 게임이 기대가 되는지 궁금하고요. 댓글도 한번 부탁드립니다. 따스한 오월 보내시기 바라며 좋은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유정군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